푸릇푸릇한 오월을 맞이했습니다. 즐겁게 시작하셨나요? 친구네와 도자기 축제에 다녀왔습니다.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해서 어린이집과 학교의 행사가 많네요. 김밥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최대한 간단히 준비하려고 노력했는데요. 김밥은 뭐니뭐니 해도 재료가 그냥 많이 들어간 게 맛있는 것 같아요. 햄과 소세지는 따뜻한 물에 데치고 참치김밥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요리 솜씨가 부족해서 그냥 문어처럼 생기게 만들어봤고요. 갓 지은 냄비밥으로 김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압력밥솥이 따로 없어서 냄비밥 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참기름 솔솔 뿌리고 소금도 뿌리고 깨까지 솔솔 뿌려줍니다. 다 너무 많이 뿌리는 것 같긴 하네요. 예전에는 소풍 간다고 하면 새벽부터 일어나서 김밥을 쌌는데 이제는 한 일곱 시쯤부터 싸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예쁘게 싸는 건 포기하고 그냥 간단하게 김밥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깻잎에 참치 올리고 가진 재료들 다 올려서 돌돌 말아줍니다.
맛있어?
누나 이거
그러니까 맛이 맛이 어때요?
맛있어.
막둥이는 미소로 화답하네요. 최근 읽고 있는 살림지옥 해방일지라는 책에 몸소 지은 따끈한 밥을 고마운 마음으로 먹으면 절로 음 하는 신음이 새어나올 만큼 행복과 에너지를 느낀다. 살아갈 힘이 샘솟는다고 할까? 이런 문장이 나오는데요. 이 문장을 보면서 누군가에게 밥을 해줄 수 있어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이 김밥을 먹고 즐거워해주는 모습 속에서 행복함이 묻어나왔네요. 커트러리 대신 사용하던 도시락통을 꺼내서 도시락을 담았습니다. 막둥이가 들고 가면 좋아하네요. 소풍 가는 날은 저녁까지 김밥인 거 국룰이죠. <laughs> 김밥 먹고 마당에서 가지치기도 하고 아이들은 놀았습니다. 주말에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같이 마당에서 놀았는데요. 잡초부터 일단 제거하고 마당 바닥에 떨어져 있는 낙엽들도 주워 담아 쓸어 버렸습니다. 주말에도 독점 육아 중인데 마당 캠핑이 최고네요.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살림지옥 해방일지 책을 제공해 주신다고 해요. 한 분을 뽑아서 드릴 테니 댓글 남겨주세요.
찾아가는 정리축제에 갔습니다.
방방마다 문제지만 일단은 이 부엌이랑 거실이 맨날 써야 되는 거니까.
네, 제일 하고 싶은. 네, 네네네.
그리고 약간 방은 컨설팅을 좀 해주세요.
방은?
아, 지금
이번에 신청해주신 분은 십육 평에서 사남매와 여동생까지 일곱 명이 사는 집이었습니다. 처음 집에 들어갔을 때 놀랐어요. 예전에 저희 집을 보는 것 같아서요. 발 디딜 틈 없는 집에 칠 개월 아이가 있어서 안쓰럽기까지 했습니다.
남을 거를 파바박.
골라요.
네, <laughs> 완전 파바박. 골라주세요.
어떡해요.
유통기한 지난 거, 그 다음에 진짜 안 먹을 것 같은 거, 안 쓸 것 같은 거.
어, 과자는 싹 모아서 제가 수요일부터 여행을 가는데 거기 가져가고.
그런 거를 그냥 가감, 가감 없이. 네. 아, 그래요?
느낌 누구보다 잘 아니까 늘 그렇듯 일단 주방 물건들을 다 꺼냈습니다.
아니, 그 어려우면 남길 거를 고른다는 거야.
워낙 못 비우는 스타일이라 비움의 속도가 안 나더라고요. 계속 이렇게 하고 살 수 없으니까 조금 강하게 비워보자고 권면했습니다. 나와 가족을 위해 남길 것만 남긴다는 마음으로 비워내자고 말해보았는데 쉽지 않으신 것 같더라고요. 세제 리필 얼마 남지 않아 세제통에 넣고 리필 용기는 비워냈습니다. 비움이 어려우신 분들은 쓰레기라도 먼저 비워내보세요. 쓰레기를 먼저 비워내면 조금씩 깨끗해져가는 모습을 보고 불필요한 물건들도 비워내고자 하는 용기가 생기실 거예요. 하부장에 있는 냄비와 웍, 프라이팬 중에 사용할 것만 남기고 비워냈습니다.
요거 하나만.
비워낼 물건들에게는 안녕, 그동안 고마웠어 라고 인사해보세요.
이걸 놔둘까요?
조금은 편한 마음으로 비워내실 수 있을 거예요. 두 시간 열심히 움직이고 점심 먹으며 잠시 쉬었습니다. 오랜만에 칠 개월 아기를 안으니 어, 몽글몽글 하더라고요. 너무 귀여웠어요. 아기가 놀기 편하고 숨쉬기 편한 집이 되길 바라봅니다. 사남매맘 화이팅!
아니, 제가 자리가 없어서 사실 이렇게 제가 물건을 잘 못 버립니다.
음, 잘 버리세요.
물건을 잘 못 버리고 음식도 조금 남았을 때 그냥 버려야 되는데 왠지 먹을 것 같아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다시 버려요, 결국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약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동생이랑 그냥 우리 나는 물, 음식을 썩혀서 버리는 게 뭐 장, 뭐 뭐라고 해야, 특기라고 해야 되나?
맞아. 남긴 건 꼭 버리잖아요. 음, 음,
아, 근데 이제 집이, 지, 지, 자리가 좀 있으면은 뭐 쌓아놓겠는데 지금 자리도 없잖아요.
음,
무조건 비워야 되는 상황인데도 잘 못 버리는 거죠.
음,
근데 진짜 다 쓸 것 같아서 못 버리는데 진짜 안 쓰는 건 버려야죠, 진짜.
음, 맞아요.
막 큰맘 먹고 뭘 막 버려요. 그러면은 애들이 꼭 그거 찾더라고요. 애들 물건 같은 거는.
음, 음, 음.
그래서 아, 버리기가 좀 애매한데.
아니야. 처음에는 내 거부터.
그러니까 남의 거 버리지 말고.
내 거, 예, 주방, 주방 내 거.
주방 비우고 내 옷, 옷도 내 옷부터 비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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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
못 비우다 보니 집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번 기회를 통해 비움의 기쁨을, 정리의 기쁨을 좀 알게 되길 바랍니다.
사남매 옷을 정리하고 싶으시다고 해서 옷을 모두 다 꺼내고 비울 것은 비우고 남길 것은 남겼습니다.
에어프라이기 위치가 애매해서 바꿨습니다.
옷 상태 좋은 것이 많아서 남길 것이 더 많았다는 건 비밀이네요.
물건들을 동선에 맞게 사용하기 편하게 끼리끼리 분류해서 제자리를 만들어줬습니다.
<laughs> 시간이 없다 보니 더 빠르게 비워낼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하부장 모서리 부분은 사용하기가 어려워 선반 한 칸 올리고 꺼내기 쉽게 바구니에 담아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넣어 놓았어요.
신지 무슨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어, 어떡해.
<laughs> 고민 고민하지 말고. <laughs> 빠르게.
이거.
무엇을 고를 것인가? <laughs> 안녕.
<laughs> 이건 안녕하고, 얘는 근데 제일 자주 쓰는 건 이거고,
오, 거기도 있었구나.
이거는 그냥 여기도 있어.
잘라주세요. 다 포기할 때가 있다고요. <laughs> 이거 위에 거? 이만큼 비우기?
이건 예, 이만큼 비우기. 어, 이거 이만 아까 새로 바꾼 바꾼 거.
여기는 다 쓰는 거고. 어, 새거, 새거.
이건 아직 써보지도 않은 신상.
신상. 오케이.
나머지는 비우는 걸로.
<laughs> 더 이상. 이거는, 이건 쓰죠.
음, 이거는 이건 쓰는 거고, 이것도 외출할 때 가지고 나가.
음.
비우고 나니 몬스테라가 보였습니다. 가스레인지 위도 조금 닦아냈습니다. 주방 정리 전 모습입니다. 물건들이 제자리가 없고 곳곳에 물건들이 섞여 있어서 어디에 뭐가 있는지 찾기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짜잔! 정리된 모습입니다. 양념류는 너무 많아서 회전 트레이를 구매하실 것을 권해드렸고요. 자주 사용하는 식기들은 바로 싱크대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텀블러는 정수기 위쪽에, 차와 건강식품들도 위쪽에 올려놓았고요. 설거지를 중간에 맞춰서 설거지한 것들은 올려놓았습니다. 싱크대 하부장에는 세제류들을 보관해놨고요. 상온 보관 식품들을 한 군데에 모아두었습니다. 부피가 큰 물건들을 놓아두었고 건강식품을 놓아두었습니다. 모서리장에도 자주 사용하지 않는 것들, 그리고 밑에는 큰 양념류들을 넣어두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컵을 조금 더 비워냈으면 좋겠지만 자주 사용하는 것들이라고 해서 남겨두었고요. 가위 두 개, 그다음에 칼 한 네다섯 개 정도.
아, 옆에도 있었네.
아, 진심으로 우러나온 목소리가 나왔네요. 아일랜드장 위에도 끼리끼리 분류해 두었습니다.
아직 못 들어간 아이들.
아, 원래 어디다가 놔요, 옷을?
근데 여기가 이제 애들 서랍장인데, 음, 이모 공간, 이모 이모 옷 공간.
음. 어,
여기 여기도 이모 옷이 걸려 있죠.
아.
바이바이.
안녕. 비우면서 소감.
네, 어떠셨는지.
네, 더 열심히 비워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한 군데 한 군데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